우리에게 지식이란 주제인데요. 제가 보통 통찰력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할 때는 뭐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오늘 막 지겹도록 들었던 데이터 얘기가 있고요. 분석을 하면 어, 인사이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보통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계정계 혹은 계산계 이런 업무계라는 시스템 이름 불리우죠. 보통 transaction을 처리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구조화된 데이터를 반복적으로 처리하는 시스템들을 보통 이런 시스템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분석해봐야 아주 어렵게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시스템이 있는 반면에 저희가 가질, 가질 수 있는 시스템은 두 번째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인사이트를 얻는 방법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도 있지만 컨텐츠를 획득하면 그리고 지식을 얻으면 바로 인사이트가 되죠. 맞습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데이터를 열심히 분석하지 않아도 컨텐츠를 얻게 되면 그들의 경험을 얻게 되는 거죠. 이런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십 분 전에 택배로 인사이트를 얻었어요. 똑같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다르지만 다른 접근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저희가 얘기하는 계정계나 뭐 이런 업무계나 이런 시스템들이 아니고 우리가 얘기하는 포탈 같은 것들 있죠. 포탈, 케이엠에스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구조화되어 있지 않고 서로 다른 유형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사실 보이스나 미디어나 텍스트나 document를 많이 가지고 있죠. 근데 이런 시스템들은 사실상 우리가 잘 만들어냈냐, 잘 관리하고 있냐를 따져보게 되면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포탈에는, 여러분들의 케이엠에스에는 지식이 있습니까? 파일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우리 회사는, 우리 회사의 포탈과 케이엠에스에는 지식이 있다. 한번 들어보시죠. 파일이 있다. 저 손 좀 드시네요. 이게 저희가 냉혹한 현실인 거죠. 여러분들의 포탈, 이게 포탈 나왔던 그 어벤져스 영화인데요. 포탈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괴물들이 막 나옵니다. 그죠? 지식이 막 쏟아져야 되는데 우리의 포탈은 그야말로 입구일 뿐인 거죠. 입구. 그죠? 입구에 들어가서 크게 그닥 열심히 하지 않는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케이엠에스나 그룹의 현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식을 관리할 때는 뭔가 촉진되고 분위기가 좋아야 되는데 지식 하나 등록하려고 하게 되면 지식 관리자가 체크하게 되고 케이피아이 담당자가 관리하려고 그러고 이게 좋은 지식인지 아닌지 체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좋은 지식이 아니면 폭파시킬 수도 있는 그런 것도 막 가지고 있는 거죠. 지식 등록하기 엄청 힘듭니다. 이게 저희 현실인 거죠. 과연 이런 지식 생태계라는 걸 잘 만들어야 되는데 실제로 그러지 못한 거죠. 이게 저희 아픔인 거고 지금까지 우리 가지고 있었던 우리 케이엠에스나 그룹의 문제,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신 이 그래프는 뭐냐면 특정 은행의 지식관리 게시판의 건수입니다. 굉장히 많이 아프시죠? 그죠? 이게 뭘 뜻할까요?
완전히 공급자 중심의 현황판인 거죠. 그죠? 특정 시가, 아니, 시기가 되면 상품 동향, 시장 동향 올려놓으면 아무도 안 봅니다. 그래서 공급자 중심의 사용자는 뷰어 역할만 하게 되고 씨이오가 한번 게시판 올리시면 저희는 광고를 합니다. 이게 저희의 현실인 거죠. 원래 하고 싶었던 건 포털로 막 쏟아지는 각종 지식을 갖다가 잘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어벤져스 같은 역할을 하고 싶었죠. 하지만 그 포털을 통해서는 떨어지는 것은 가끔 가다가 나오는 정기 동향들, 그래서 공급자가 일방적으로 던지는 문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나왔던 이 헐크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시죠? 이걸 기억하시는 분은 굉장히 나이가 드셨다는 얘기인데요. <laughs> 그래서 이런 헐크밖에 안 되는 거죠. 이 헐크는 충분한 겁니다. 원래 하고 싶었던 건 아주 큰 거였는데요. 근데 이 소통이 장이라는 게 지식은 뭔가 좀 직관적이어야 되고 편안해야 되고 좀 쉬워야 됩니다. 그런데 어렵고 관리하고 케이피아이를 하고 있어요. 이게 현실인 거죠. 이러면 또 소통하겠습니까? 그죠? 이런 자연스러운 환경들, 수요자 중심으로 즉각적으로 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이 뭐가 있을까요? 카카오톡? 그런 거겠죠. 그런 것처럼 enterprise 에스엔에스나 소셜웨어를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죠? 그런 것을 잘 들여오면 잘 쓸까? 사실 enterprise 에스엔에스나 소셜웨어를 가지고 올 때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소통, 협업, best practice에 대한 공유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 현실을 보게 되면 도입한 기업의 칠십 퍼센트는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요한 거는 기술이 아니에요. 기술. 기술이 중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지식을 관리하는 생태계는 뭔가 좀 재밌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모두 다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뭔가 좀 즐거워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지식을 올리면 평가받는 게 아니고 프라이드를 느낄 수 있어요. 프라이드. 그죠? 때리는 프라이드가 아니고 느낌의 프라이드. 그래서 내 지식의 게이지가 올라가는 형태가 되어야 되는 거죠. 즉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페이스북 재밌잖아요. 근데 부장님하고 페이스북 하면 재미없죠. 그죠? 현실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감성자본이에요. 감성자본. Emotional capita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이 시스템을 쓰게 되면 남들에게 도움이 돼. 그리고 나에게도 도움이 돼. 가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 저희는 야, 얼마냐? 올려. 저는 지식 막 올리죠. 평가받습니다. 의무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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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을 쓰는 게 현실이죠. 이 다섯 가지 드라이버, 즉 감성자본만 잘 쌓아놔도 아마 잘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는 예시는 Blucious Nation이라는 그 하나의 블로그 같은 겁니다. 사실 enterprise 에스엔에스 아니죠. Best Buy 사례인데요. 보시면 create 컨텐츠라는 아주 재밌는 어, 컨텐츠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재미들어 보면 킬러 컨텐츠를 발굴해내고 그다음에 변화관리시키고 사람 뭔가 소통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 재밌네? 써보자. 괜찮네? 도움이 되는구나. 이런 식의 선순환 구조를 가져가는 겁니다. 즉 지식관리 시스템이 아니고 지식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wirearchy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Wirearchy. 그렇죠? 이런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면 hierarchy가 아니고 wirearchy라는 구조가 가슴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 변화 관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volunteer를 추출해서 일 년 정도 베타 버전을 돌려보고 의견을 땡겨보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현실에서도 보면 가장 지식을 많이 촉진시킨 사람, 그리고 공통의 골을 함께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수고했다, 아름답다, 못하는 사람에게, 못하는 이들에게 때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촉진에 대한 역할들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재밌는 역할들, 예를 들면 적어도 프로파일 사진은 이렇게 구린 사진이 아닌, 어, 이게 접니다. 구린 사진이 아닌 전문 프로필 작가에서 찍어주는 아름다운 사진, 물론 찍는다고 이렇게 나오진 않겠죠. 이런 재미를 주게 되면 뭔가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식이 막 쌓이고 뭔가 아름다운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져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도 있어요. 잘 못 쓰니까 관리자 중에 삼분의 일을 해고시켜버려요. 별로 아름답지 못하죠. 이렇기 때문에 지식은 안 쌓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는 소유하는 것이 아니고 공유하는 것이 아름답다. 이런 변화에 대한 임팩트 관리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사실 팔로워의 수, 팔로워의 수나 아니면 지식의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컨텐츠가 돌아다니고 있고 필요할 때 문제가 해결돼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지식의 생태계구나 느낄 때, 아, 느낄 때 가장 중요한 어, 경험의 순간이 오는 것이죠. 사실 enterprise 에스엔에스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고요. 요즘에는 이런 social curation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즉 제가 회사에 있으면서, 어, 회사에 있으면서 그다음에 일을 하면서 아, 날리지 때문에 내가 curation을 받아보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나요? 없죠. 열심히 구글 검색하시면서 회사에 검색 때려봐도 답 안 나오고 이러다가 이제 시간 다 보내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날리지로 인한 curation을 받아보는 느낌, 그런 느낌들을 새로운 시스템에 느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시스템을 쓰는 패턴입니다. 보시면 일 번 같은 패턴은 뭐냐 하면 저희가 쓸 수밖에 없는 시스템, 뭐 계정 이런 시스템인 거죠. 그리고 아, 일 번, 그 사 번이 그렇고 일 번 같은 케이스는 처음에 오픈했다가 잘 쓰지 않는 시스템입니다. 우리 같은 티엠에스 같은 곳이죠. enterprise 에스엔에스나 소셜웨어는 저는 이 오 번 같은 패턴을 권장을 드립니다. 조금씩 써보다가 잘 되면 확장시키는 방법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생태계, 생태계는 금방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조금 조금씩 만들어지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들어지면 뭐가 될까 생각해보면 사실 지금 좀 떼, 떼탁이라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사실 구글링이나 검색 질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만 조금 덜해도 우리는 워크 팻하게 아니고 워크 다이어트를 하게 되고 뭔가 일을 잘하게 되지 않을까. 그죠? 뭔가 다이어트된 일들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날리, 날리지나 컨텐츠를 즉시즉시 얻게 되고 수요자가 원할 때 받게 되면 아마 그런 게 바뀌지 않을까요? 그리고 소통이라는 것은 직관적이고 패스가 빨라야 됩니다. 자, 물론 죄송합니다. 저희 대통령이 아니라서 죄송하긴 한데요. 대통령의 손길을 느껴봐 라고 했는데 비서관이 손, 손 잡고 부인이 손 잡고, 그죠? 마지막에 청소부가 손을 잡으면 이게 느껴질까요? 소통은 직관적이고 빨라야 되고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이 그 생태계 안에서 살아 움직이면 정말 지식이 될